오케이 구글, TV 볼래. 오케이 구글, 침실 릴렉스 모드로 해줘.
네, 침실 릴렉스 모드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오케이 구글, 침실 절약 모드로 해줘.
네, 침실 절약 모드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절약 모드라고 명령하면 침대가 원래 상태로 복귀합니다. 오케이 구글, 오른쪽 침대 모드 무중력 모드로 해줘.
네, 오른쪽 침대 모드를 0g 모드로 설정합니다.
오른쪽 침대가 미리 설정된 무중력 모드 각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무중력 모드 또는 무중력 자세, 제로지 모드, 제로지 자세로 명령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른쪽 침대 모드라고 말한 뒤에 특정 모드를 말하는 거 들으셨죠? 오른쪽 침대와 같이 지금 보고 계시는 표를 보시고 명칭을 하나하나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하신 상품의 명칭을 그대로 명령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구글, 오른쪽 침대 모드 플랫 모드로 해줘.
네, 오른쪽 침대 모드를 플랫 모드로 설정합니다.
플랫 모드라고 명령하면 침대가 원래 상태로 복귀합니다. 플랫 모드 또는 플랫 자세, 평평한 모드, 평평한 자세라고 명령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글, 왼쪽 침대 모드 라운지 모드로 해줘.
네, 왼쪽 침대 모드를 라운지 모드로 설정합니다.
왼쪽 침대가 미리 설정되어 있는 라운지 모드 각도로 변했습니다. 라운지 모드 또는 라운지 자세로 명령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글, 왼쪽 침대 모드 코골이 방지 모드로 해줘.
네, 왼쪽 침대 모드를 코골이 모드로 설정합니다.
왼쪽 침대가 미리 설정되어 있는 코골이 방지 모드로 변하고 있습니다. 코골이 방지 모드 또는 코골이 모드, 코골이 자세로 명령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글, 오른쪽 침대 모드 텔레비전 모드로 해줘.
네, 오른쪽 침대 모드를 TV 모드로 설정합니다.
오른쪽 침대가 미리 설정된 텔레비전 모드로 변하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모드 또는 텔레비전 자세로 명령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글, 오른쪽 침대 모드 메모리 1 모드로 해줘.
네, 오른쪽 침대 모드를 메모리 1 모드로 설정합니다.
오른쪽 침대가 사용자가 설정한 메모리 1 모드 각도로 변했습니다. 메모리 1 모드 또는 메모리 1 자세로 명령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글, 왼쪽 침대 모드 메모리 2 모드로 해줘.
네, 왼쪽 침대 모드를 메모리 2 모드로 설정합니다.
왼쪽 침대가 사용자가 설정한 메모리 2 모드 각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2 모드 또는 메모리 2 자세로 명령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글, 침대 조명 켜줘.
네, 침대 조명 전원을 켤게요.
오케이 구글, 침대 조명 꺼줘.
네, 침대 조명 전원을 끕니다.
지금 제가 조명을 켜고 끌 때마다 오케이 구글이라고 매번 말하는 거 들으셨죠? 이렇게 명령을 할 때마다 스피커를 불러야 잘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구글, 침대 조명 가장 어둡게 켜줘.
네, 침대 조명 밝기를 5%로 설정합니다.
오케이 구글, 침대 조명 밝기 50%로 해줘.
네, 침대 조명 밝기를 50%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침대 조명 밝기도 세밀하게 조작할 수 있는데 가장 밝게, 가장 어둡게 이런 식으로 명령하셔도 되고 5%, 3%와 같이 정확한 수치로도 조작할 수 있습니다.